이거 왜 여기 나네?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일단은 부어줄게요. 와, 이거 되게 작다. 우와, 톱날도 있다, 여기. 하나 더. 나사가 뭐야? 나사가 여기 없어? 어? 잠시만요. 여러분들 맞습니다. <laughs> 제가 잘못 말했네요. 여기 있는 요 나사를 하나 일단 꺼내줘야 돼. 이거 별도로 꼭 구매하셔야겠네. 죄송합니다. 저 지금 이거 동영상 보면서 아는 거여서 모를 수도 있으니 여기 체인, 이거 체인 안 잘리게 조심해야겠다. 체인 안 잘리게 조심. 그래서 요렇게 잘라줍니다. 오케이. 그럼 여기서 여기 꺼내줘야 될 텐데 지금 요것만 빨리 꺼내려고 하는 거여서 나사 잠깐만요. 네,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짧고 굵은 나사를 꺼내야 합니다. 근데 이거 왜 안 나와? 에, 잠깐만요. 이게 왜 안 나오지? 아, 비닐이 있구나. 역시나 잘 안 꺼내려고. 가장 짧고 굵은 나사를 꺼내야 합니다. 이거 왜 안 나와? 짧고 굵은, 짧고 굵은. 어디 보자. 일단 다 꺼내볼까요? 이거 일부러 안 꺼내려고 했는데 꺼내게 되네요. 이거 이상하다. 이거 리필이어가지고 이거 안에 들어있는 거일 수도 있는데 일단 이렇게 짧고 굵은 나사 3개를 일단 꺼내줍니다. 그리고 잠시만요. 이거 좀 정리 좀 할게요. 네, 그리고 요거를 여기 안에 있는 이거 보이시는, 오, 왜 안 꺼내줘? Oh my god, strange. 뭐 부서졌나? 잠깐만요. 왜 안 되지? 아, 됐다. 얘를, 오, 나사 빠졌네. 꺼내줍니다. 멋있다. 그 다음 이거를 여기 안에다가 쏙 넣어줍니다. 왜 안 들어가지? Oh my god! 네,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여기서 살짝만 돌려주세요. 살짝. 그리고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쏙 하고 넣어주세요. 네. 쏙 하고 이렇게 해서 돌려주시면은 잠깐만, 이게 왜 이렇게 되죠? 잠깐만요. 동영상 좀 더 볼게요. 네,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게 다 빠지잖아요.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요 네모처럼 생긴 이거를 여기에 돌려줍니다. 아, 이게 살짝 돌리라는 말이 이거였나봐요. 이 네모를 살짝 돌리라는 말이었나봐요. 꼭 갑자기 네모 하니까 네모의 꿈 생각나네. 살짝만 돌리고, 그리고 여기 안에다가 여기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. 네모 이렇게 해서 이게 좀 돌아가네요. 이게 좀 꽉 끼워야 되지 않을까요, 여러분들? 동영상에서는 좀 살짝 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꽉 끼워야겠는데요? 됐습니다. 이거를 이제 여기 안에다가 슉 하고 넣어주면 되거든요. 잠깐만요. 이게 왜 안 되지? 이게 다 불량이에요? 왜 이렇게 안 돼요? 이거 내가 얼마를 걸었는데. 이렇게 해서 슉? 어? 이게 왜 안 되지? 이상하다. 이거 제가 잘 알아볼게요. 여러분, 제가 이거 진짜 처음 하는 거라서 진짜 몰라서 죄송합니다. 이거 잘못하신 분들은 진짜 죄송합니다. 이거 보니까요, 여기 안에 있는 여기 중에 요거 네모같이 생긴 게 하나 있습니다. 이거 진짜 이번 건 진짜일 거예요. 이거 제가 동영상 똑바로 봤습니다. 지금 요렇게 네모같이 생길 거 하나 꺼내주시고요. 얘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나? 이거를 일단은 이렇게 좀 돌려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왠지 이거 동영상이 의심이 되기도 한데. 이렇게 하나? 이렇게 하나요? 오, 우와, 안 돼! Oh my god!
이거 여러분들 제가 이거 하고 있는 거 건너 좀 너무 오래 걸리시잖아요. 이게 엄청 오래 걸리는데 좀 건너뛰세요. 그러면은 저도 지금 잘 안 돼가지고 좀 답답하거든요. 네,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슉. 이거 어떻게 한 거지? 여러분들 알아냈습니다. 자, 이번엔 진짜 완벽할 겁니다. 자, 여기서 여기를 아주 살짝, 그렇다고 너무 살짝 하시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이거를 여기 보이시죠? 요거 뾰록 튀어나온 곳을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살짝, 아주 살짝 돌리지 마시고 한 바퀴 정도 돌려주세요. 한 바퀴 돌리고 요 상태, 이렇게 가로로 요 상태에서 여기 안에 쏙 넣어주시면은 쏙 들어갑니다. 와, 드디어 해결이는 아니죠. 여기서 요거를 좀 돌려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일단 이건 완성이고요. 그다음 여기 안에 있는 가장 핵심 부분인 어딨지? 그리고 핵심 부분인데 이게 어디 갔죠? 잠깐만, 이거 좀 정리 좀 합시다. 이거 너무, 저는 이거 작은 것도 너무 싫어요. 여기가 어디죠? 어떤 걸 꺼내야죠? 이건가? 아, 맞다, 이거야. 요거는 동영상에 보니까 절대로 떨어뜨리시면 안 된다고 써 있었거든요. 이거를 일단 요거는 풀어주시고 요거를 어디다가 끼울까요? 일단 보시면 바로 아시겠지만은 이거를 여기 안에다가 쑥 넣어주세요. 쏙 쏙 쏙 방울 빙그르르. 자, 그 다음 이거를 연결해줘야겠죠, 당연히. 이게 쉽네요, 여러분들. 아까 그거 하나 때문에 엄청 쩔쩔 헤맸네요. 이거를 그 다음 이렇게 풀어주세요. 네, 그 다음 전원 코드 연결하면 제일 전에 이걸 5% 해놔야죠. 온인가? off인가? 전원 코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 됐습니다. 그 다음 이거를 버튼을 해주시면은 오! 돌아갑니다, 여러분들. 그러면은 이거 한번 해볼까요? 3, 2, 1.
오! 여러분들 이거 파졌어요. 이거는 근데 어린이 손에는 절대 안 다친다고 하거든요? 안 다치죠? 안 다치는 게 참 신기하지 않아요? 여러분들? 와우, 이걸 드디어 만들다니. 이거를 나무까지 벨 수 있대요. 근데 저도 이건 실험을 좀 하기 좀 그랬거든요. 지금 재료들도 너무 아깝기 때문에. 그럼 이걸 어떻게 하죠? 이대로 끝이면 너무 아깝잖아요. 여기다 한번 구멍 좀 뚫어볼까요? 조금만 뚫어보겠습니다. 오야, 여기 다 비껴나갔다. 오! 오! 됐어, 됐어! 와, 구멍 뚫렸다! 여기 뚫린 거 보이세요? 우와, 뚫렸네. 진짜 안 뚫릴 줄 알았는데? 어린이 손에는 안 다쳐가지고 안 뚫릴 줄 알았는데 뚫렸네요. 와, 플라스틱 다 비껴나간 거 보이시죠? 와, 이게 진짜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요. 플라스틱까지 이렇게 해야 되네. 지금 여기서 빛이 짜라랑. 자, 이렇게 해서 플라스틱도 베는 아주 어마무시한 이걸 알아봤는데 한 번 더 해볼까요? 어디다 해볼까요? 여기 위에다 해볼까요? 3, 2, 1! 오, 파졌다! 와, 이거 진짜 대박인데요, 이거 여러분들? 이거 꼭 하나 사세요. 이거 진짜 어린이들이 안 다쳐가지고 참 좋네요, 이게. 와우. 구멍 지금 두 개나 뚫었어요. 여기 하나, 옆에 있었는데, 오요. 여기 둘. 잘 뚫렸어, 잘 뚫렸어. 와, 마지막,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봅시다. 근데 내 조명에다 지금 너무 아동학대, 아니, 조명학대를 주는데, 여기도 옆에다가. 준비하시고, 3, 2, 1. 왜 안 되지? 잠깐만, 이게 너무 둥그래가지고 안 되는 것 같아. 잘 안 되군요. 가도록 하겠습니다. 3, 2, 1. 오케이, 뚫었습니다. 이거 뚫는 거 되게 옆에가 많이 파손됐긴 했는데 여기 지금 뚫은 거 보이시죠? 와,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. 와, 이거 한번 사세요. 이거 진짜 어린이도 안 다쳐요.
와우, 진짜 어린이도 안 다쳐서 참 좋네요. 오, 잘 돌리네. 그거 진짜 잘 샀어, 잘 샀어. 이거 얼마인지 아세요? 비밀이에요. 이거면 이거 나무통도 뚫 수 있겠네? 대박이다, 대박. 대박. 그러면은 오늘은 이거 미니 드릴만 보여드리고 나중에 또 다른 탁장 뭐 이런 것들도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너무 시간 너무 많이 지체했어요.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 안녕!